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일본 문화에 대한 것이 아니라 일본 정치에 대한 것입니다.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본 국책 사업이 드디어 망했습니다. 유월 이십일 일본 넷플릭스 순위입니다. 탑텐 티비쇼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이 위는 최근 공개된 일본 애니메이션입니다. 삼 위 한국 드라마 의사 요한, 사 위 한국 드라마 시크릿 가든, 오 위 한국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 육 위 미국 드라마 기묘한 이야기, 칠 위 한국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 팔 위 한국 드라마 환혼, 구 위 한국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 십 위 한국 드라마 사내 맞선. 탑텐 안에 무려 일곱 개가 한국 작품입니다. 일본 넷플릭스 탑텐 안에 항상 다섯 개 이상의 한국 작품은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문화는 일본인들의 삶에 깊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매일 한국의 음악과 영상을 접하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나 한국 음악이 흘러나오고 일본인들이 가장 많이 보는 드라마는 한국 드라마입니다. 일본은 한국 문화의 세계적 성공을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면서 숟가락 얹기도 참 열심히 했습니다. 비티에스가 처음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차지했을 때는 천구백육십삼 년 빌보드 일 위를 한 사카모토 큐의 스키야키를 소환하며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기생충 등의 영화가 상을 받았을 때는 한국이 아니라 아시아라는 카테고리로 묶어 보도해 국내에서 커다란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은 과거의 영광에 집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갈라파고스로 진화한 음악 시티팝이 전미 일 위 곡에 인용돼 큰 붐이 된 배경. 팔십 년대 일본 노래가 위켄드의 신곡에 사용돼 일본에서는 크게 화제가 됐습니다. 세계적 가수 위켄드가 발표한 신곡 Out of Time에서 일본 가수 아란 토모코의 Midnight Pretenders가 샘플링으로 사용됐습니다. 이것 때문에 일본에서는 최근 시티팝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것과 맞물려 일본의 시티팝이 빌보드 일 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위켄드의 곡은 확실히 레트로 스타일의 곡입니다. 그리고 최근 시티팝의 인기도 레트로 붐으로 인해 생겨난 것입니다. 기사에서는 시티팝을 일본에서 만들어진 일본만의 음악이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시티팝이라는 이름은 일본 음악으로 인해서 붙여졌지만 음악 자체는 미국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칠십 년대 미국에서 펑크와 알앤비를 팝스럽게 만든 곡들이 유행했고 일본은 이것들을 그대로 모방한 것뿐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사카모토 큐, 그리고 팔십 년대 시티팝. 일본은 아직도 과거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 한류는 현 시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한류에 대해서 일본인들이 항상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은 내수가 작아서 세계를 목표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세계화된 것뿐이다. 한류는 국책이다. 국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서 세계적으로 성공한 것이다. 케이팝은 국책의 산물, 국가의 첨병이라는 논리는 부서지고 있다. 원동력은 바보같이 꾸준한 집념. 케이팝이 국책이라는 것은 잘못 알려진 사실이라며 굉장히 자세히 설명한 기사입니다. 일본의 티비 방송, 신문 기사, 잡지 등에서는 집요하게 한류는 국책이라고 말해왔습니다. 그 결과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한류를 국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답답하다는 듯이 한류는 국책이 아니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류의 성공은 돈보다는 열정과 집념이 우선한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책은 정작 일본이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은 모르는 일본의 국책사업 쿨재팬입니다. 한류가 세계적 인기를 끌자 일본 정부는 이를 의식해 이천십 년 유월 경제산업성 산하에 쿨재팬시를 신설했습니다. 이미 일본의 만화, 애니메이션, 게임은 세계 최고 수준이고 세계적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서브컬처라는 한계 때문인지 주류 문화로 인기를 끌고 있는 한류를 부러워했고 쿨재팬이라는 국책 사업까지 벌이게 됐습니다. 한마디로 쿨재팬은 타도 한국의 문화 버전쯤으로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폐막식에 아베 전 총리는 슈퍼마리오의 모습을 하고 등장했고 전세계 오타쿠들이 팬티를 갈아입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함께 공개됐던 도쿄올림픽 홍보 동영상에는 슈퍼마리오, 도라에몽, 헬로키티, 캡틴 츠바사, 팩맨 등 일본 대표 캐릭터들이 대거 등장해 도쿄올림픽의 기대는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이렇게 총리까지 나서서 쿨재팬을 상징적으로 보여줬지만 도쿄올림픽의 모습은 비참했습니다. 쿨재팬은 실제로 도쿄올림픽처럼 비참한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최초 쿨재팬은 일본의 문화 콘텐츠를 알린다는 취지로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음식, 관광, 제조, 유통, 심지어는 후쿠시마 홍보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쿨재팬은 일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가 대중문화 및 생활문화와 관련된 상품과 서비스의 수출을 지원하기 위해 설립한 관민펀드 쿨재팬 기구가 손실을 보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세금 낭비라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와 민간 기업들이 각각 출자한 비용이 무려 약 칠백억 엔, 한화 약 칠천억 원이나 됩니다. 그런데 쿨재팬의 성과가 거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로 지적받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자 유월 이십일일 쿨재팬에 대한 새로운 기사가 나왔습니다.
쿨재팬 누적 적자 삼백구억 엔, 개선 전망할 수 없는 경우 통폐합을 재무성이 제언. 쿨재팬 기구가 통폐합될 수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쿨재팬 기구는 삼백구억 엔, 한화 약 사천억 원의 적자가 쌓였고 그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일본 재무성은 가을 이후에도 실적 개선을 전망할 수 없을 경우 조직을 통폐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가을이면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기간 동안 눈에 띄는 실적을 내는 것은 불가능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류를 잡아보겠다며 시작된 쿨재팬이지만 그 끝은 일본의 미래를 보는 듯합니다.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은 칠월과 팔월 일본을 대표하는 오 대 인기 작품의 세계를 재현한 유니버셜 쿨재팬 이천이십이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쿨재팬 이름이 붙은 마지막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일본의 문화를 세계에 발신하는 방향성은 틀리지 않았지만 타이밍은 확실히 늦었다. 이미 각국에서는 애니메이션과 만화 모두 자국용 고퀄리티 콘텐츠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 일본어나 영어로 번역되어 있지 않고 중개업자도 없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띄지 않지만 굳이 일본에서 콘텐츠를 수입할 필요가 없어지고 있는 것을 현지 애니메이션과 만화를 보고 느꼈다. 이제 일본이라고 하는 갈라파고스 안에서만 활동하면 이겨나갈 수 없는 것인데 이런 기구가 앞서 대책을 세웠어야 했다. 홈페이지에는 임원 명단조차 없다. 협치가 안 되는 것 아닌가? 보통 민간기업이라면 실적, 예산 등을 공개하고 있는데 공개한 것은 민관 출자금뿐이다. 국민 세금을 투입하고 있다면 투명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실적이나 임원 명단을 공개하고 출신 관청과 기업명을 공표해야 한다. 적자 이유도 단순히 코로나에 전가하는 것 같다. 실제로는 방만 경영으로 쓸데없는 경비나 과도한 인건비 지출인 것 같은데 보이지 않는다. 문화를 말살한 재무성도 이제 오타쿠 문화는 쓸데없다라며 내팽개쳤다. 일본 열도의 국제적 폐기 처분장화가 멈추지 않고 있다. 생긴 게 이천십삼 년 제이 차 아베 정권이 시작될 무렵 만반의 준비를 하고 복귀의 중심으로 삼았다. 아베 친구들은 또 현상금으로 몰려와 쪽쪽 맛있는 먹이를 먹었다. 시장을 무시한 전형적인 국책 펀드의 실패 사례, 실패하기 위해 실패하고 정부와 결탁한 장사치들의 주머니만 불어나는 웃지 못할 이야기.